열린 찬양교회 1주년을 축복하고 축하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.
아멘.
거룩하신 하나님 앞에. 그러니 우리도 거룩해야만 됩니다.
아멘.
아멘입니까? 예. 근데 여기 순서지보는 제 이름을 또 땡큐라고 그랬네. 어저께도 임은경 목사님 불꽃 페스티벌에 갔는데 거기 주보에도 순서지도 또 thank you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해명을 했습니다. 저는 thank you도 아니고 탱크도 아니고 thank you입니다. 고맙다, 감사하다. 주소는 제 이름의 주소는 시편 136편 1절부터 26절까지 있습니다. 근데 거기 매 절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
아멘.
아멘. 그래서 제 이름은 thank you예요. 아무도 안 잊어버려요. 윤자는 어디다 띄버리고 집사들도 thank you 목사님, thank you 목사님 그래요. 그래서 저는 기쁘게 받습니다. 네, 오늘 우리가 모여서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 사랑과 은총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또 특별히 또 우리 다문화 방송에 여기서 함께 Got Talent. God은 하나님, 탤런트는 재능. 하나님이 주신 탤런트를 여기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장소로 또 우리 엄예진 목사님과 합력해서 드리게 되면 너무 감사하며 또 우리 엄예진 목사님 진짜 먼 데서 보면 이쁜데 가까운 데서 보면 더 이쁜 거 맞아요. <laughs> 우리 홍보석 목사님 위트가 있고 유머가 있습니다. 아마 IQ가 높으신 것 같으네요. 그죠?
아멘.
예. 그래서 우리가 다 모여서 축복하고 축하하고 오영호 목사님도 생각도 안 했는데 오셨네. 사모님하고 감사합니다. 우리 엄예지 목사님은 어저께 갓이 아니고 뭐지? 불꽃 페스티벌에 안 오셨어. 응? 근데 우리 임은경 목사님은 의리의 사람이라 또 안 왔는데도 난 또 삐져갖고 안 올 줄 알았더니 오셨네. 아유, 대단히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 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더 함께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원하며 또 끝으로 신명기 1장 11절의 말씀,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기를 원하며 축하에 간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so much.